그 실수하길 바라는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요. 이 사람은 이 반응이 나올 줄 알고 물어본 걸까? 저한테 왜 물어보시죠? 모르겠는데요. <laughs> 철판을 깔고 말해보겠습니다. 예쁜 것 같아요. 넘어가. <laughs> 넘어가.
진특 본인 등판!
아, 본인 등판.
커뮤니티에 글 올라온 거 봤죠?
네, 봤어요.
제가 올릴 거다 라고 했잖아요. 그때 든 생각은?
어떤 댓글이 달릴까, 얼마나 달릴까도 너무 궁금했고.
댓글 같은 거 좀 많이 보는 편인가요?
좀 다 보죠.
제일 기분 좋았던 댓글 기억 남는 게 있다면?
응? 다?
이번에 커뮤니티 달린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첫 번째, 보노보노 포로리아 한번 해주세요. 포로리아, 포로리아.
잘하는데?
현타 왔어요. 포로리아. 송이님 요즘 스타일과 과거 스타일 중 어떤 게 원래 송이님에 더 가까우신지 궁금합니다. 처음에는 완전 낯 가리고 피디님이랑도 처음 뵀을 때였고 카메라 이런 것도 진짜 처음이거든요. 근데 이제 지금은 점점 즐기기 시작하면서 카메라 낯가림이 없어지면서 촬영할 때 제 모습은 신났을 때 모습? 신났을 때랑 기분 좋을 때 점점 퍼져요. 그리고 요즘 영상에서 자꾸 남성분들 홀리시던데
알고 일부러 그러시는 건지 아니면 이제 긴장이나 이런 게 완전히 풀리셔서 그런 건지도 궁금해요.
남성분들을 홀리시던데 이건 진짜 모르겠어요. 질문에 대답을 할 뿐이고 가끔 윙크 하고 싶을 뿐임. 응? <laughs> 송이님 같은 여친 찾는 게 유니콘 찾는 것보다 어려울 듯. <laughs> 아, 근데 찾기 힘든 건 인정할게요. 네. 송이님은 본인이 생각할 때 귀여운 거랑 예쁜 거랑 어느 쪽인 것 같나요? 아, 이런 것도 대답하면 또 무조건 공주병이 되는 거잖아요. 하지만 누가 댓글에서 공주니까 공주병 아니라고 그랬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철판을 깔고 말해보겠습니다. <laughs> 예쁜 것 같아요. 넘어가. <laughs> 넘어가.
지게차 운전기사에 대한 실기 자격 요건과 현 지게차 안전사고의 실태에 대한 의견이 궁금합니다.
나한테 왜 물어보는데? 이 사람은 이 반응이 나올 줄 알고 물어본 걸까? 저한테 왜 물어보시죠? 모르겠는데요. 아, 이걸 바란 거였어? <laughs> 심각해지는 지구온난화와
그에 대한 선진국들의 느슨한 대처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뭐라고 해야 되지? <laughs> 그 실수하길 바라는 눈빛으로 쳐다보지 마요. <laughs> 말하려고 하는데 어? 하여튼 국가한테 대처를 바랄 게 아니라 개인들이 점점 노력해야 되는 문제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해야 돼요. 넘어갈게요. 롤 티어 어디예요? 주 캐릭이랑 포지션도. 롤 티어는 브론즈고요. 포지션은 서포터고 주 캐릭터는 모르가나랑 아무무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내 편인 줄 알았는데 브론즈에서 티어 올랐나요? 안 올랐어. V1이에요.
오, 다 왔네. 이제 실버 가겠네요?
도돌이표예요. 도돌이표예요. 올라가고 싶다.
<laughs> 이건 그냥 읽으면 되겠죠? <clears throat> 경찰청 창살은 청록색... 에?
자, 1차 시도. 자, 2차 시도.
<laughs> 도전! 경찰청 창살은 청록색 청... 에?
자, 땡! 3차 시도 도전!
벌써 3자시던가? 도전! 경찰청 창살은 청록색 쌍청...
자, 땡!
<laughs> 청록색 쌍철창살!
자, 4차 시도.
청록색 쌍철창살. 도전! 경찰청 창살은 청록색 쌍철창살인가 군청색 외철창살인가? 진짜 이름 기억한다. 넘어갈게요. <laughs> 진짜 너네가 해보고 단 거 맞아?
네.
도전!
신촌 샹송쇼를 샹그릴라 호텔에서 연 신진 샹송 가수 송상성씨가 저기 저 밑에 소시지 소스 스파게티는 깐쇼새우 크림소스 소시지 소스 스테이크보다 비싸다며 단식에 들어가.
호텔의 빈축을 사고 있습니다. 와, 개 잘했다.
잘했는데?
와우, 꼭 읽어드렸습니다. 인스타에 일상도 올려주세요. 제 인스타의 존재를 모르시는 거 아니겠죠? 아주 열심히 일상을 올리고 있답니다. 놀러와주세요. 여기에 링크 보여주세요. <laughs> 햄채몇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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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햄채 하나, 하나. 감티는 다 동생 중. 나랑 햄버거 먹을 사람?
짱 이득 아니야?
<laughs>
나 감티 치즈 스틱으로 변경해서 먹을래.
좋아요.
그러면 200원 추가되는 건 송씨가 내는 거죠?
당연하죠. 그 정도야 뭐.
해보니까 어땠어요, 오늘?
너무 승질낸 것 같아가지고. <laughs> 누가 그런 노잼 댓글 갖고 오래요.
제 기억에 남는 댓글.
유니콘? 기억에 남네요. 찾기 힘든 건 인정할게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바이.
생각보다 순순히 받아주는데?
뭐 200원인데 뭐.
그러면 라지 사이즈로 변경해가지고 사이드 좀 더 추가해도 되나요? 통가슴살이랑 치즈볼도 추가하고 싶어요.
<laughs> 니 거에 추가하세요. <laughs> 인성 테스트 같은데? <laughs>